착한 아이는 말지.
사람이 먹으면 힘도 세.
향이 피어오르고
봤어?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.
중요한 고객이 찾아와 말한 건 지켜.
악취는 빨리 제거. 심신 깨끗이.
교육 시간.
오겠지.
열려라 참깨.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
발전. 불결함을 씻어드리죠.
규칙을 어기다니.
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교육 시간. 욕망은 흥! 규칙을 어기다니.
생각을 넓혀봐. 거기에 빠져봐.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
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
열려라 참깨. 무너져라.
직접 나서야 심신 깨끗이.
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?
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.
오겠지.
욕망은 기회.
불결함을 씻어드리죠.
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 교육 시간.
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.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발전의 생각을 넓혀봐. 거기에 빠져봐.